할렐루야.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 귀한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그 깊은 은혜의 강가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우리 목소리 높여 삼 절 고백합시다. 의심의 안개, 의심의 안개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믿음으로 사 절 고백합니다. 험하고 높은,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우리 믿음의 눈을 열어 다시 한 번 더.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처음부터 고백할까요? 어둠 속 헤매이던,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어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우리 그 은혜를 의지하여 다시 한 번 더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그렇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아멘. 우리가 그 은혜를 의지하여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실 주님을 의지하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시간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나를 통하여 역사하실 주님의 새로운 일을 우리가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다시 한 번 더 나의 이 목마른 마음 가운데 주님 불과 같이 임하여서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나게 도와주시고 그 구원의 감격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한 번 더 주님께 사명자로서 그리고 놀랍고 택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귀한 인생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소리내 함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위대한 은혜를 의지하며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한없고 놀라운 그 사랑을 아버지 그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이 목마른 가슴 가운데 사랑으로 아버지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 주시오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우리의 찬양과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 앞에 모여 주님을 높여드리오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이렇게 찬양하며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예배하는 시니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한 가지 마음속에 그려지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관중석에는 예수님이 자신들을 떠나실 거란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이 풀이 죽은 채로 근심하며 앉아있고, 어, 그러한 그 제자들과는 상반된 얼굴로 직접 무대에 오르시면서 흥분된 어조로 성령 하나님을 소개하시는 예수님의 이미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무대가 펼쳐지기 전만 해도 요한복음 십삼 장은 무거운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과 제자들 중 하나가 예수를 팔게 될 것이란 내용도 바로 앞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엔 이러한 예수님의 심정이 잘 나타나 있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는 조금 죄송한 표현일 수 있지만 인간적으로 비유하자면 눈이 초롱초롱 반짝반짝 빛나시면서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충만한 기쁨으로 소개하고 계신 예수님을 우리는 오늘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만큼 성령님을 잘 소개해 주실, 소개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또 누가 있으실까요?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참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너무나 경이로운 설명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보혜사는 돕는 자란 뜻인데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친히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돕는 자가 되어주시고 또 다른 우리를 돕는 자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든든해집니까? 이 말씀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평안이요, 능력이요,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사도 바울의 설명이 얼마나 멋집니까? 우리의, 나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는 연약한 부분이 있어서입니다.
마음의 연약함이든 건강의 연약함이든 관계의 연약함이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구하게 되죠. 누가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은 강한 부분은 도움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돕는 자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성령님은 나에게 있는 도움이 필요한 모든 부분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됩니까? 그러하기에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소식에 모두가 근심하고 슬퍼할 때 단 한 분, 예수님만큼은 지금 너무나 큰 기쁨으로 성령 하나님을 당신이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소개해주고 계신 것이죠. 성령 하나님을 소개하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구절이 제 마음에 이렇게 와 닿았습니다. 근심이 있는 사람, 걱정과 염려가 있는 사람, 지금 모두 내 앞에 한번 모여봐. 이제 내가 지금부터 엄청난 진리를 너희에게 알려줄 테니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떨쳐버리고 나만 믿고 지금부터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돕는 이가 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요, 우리는 우리가 누군, 누군가의 도움이 절박하게 필요할 때 굉장히 다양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마음이 편하지 않고 복잡할 때가 많습니다. 나에겐 너무나 절박하고 절실한 문제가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가볍게 취급받는 것 같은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신뢰했던 사람에게 아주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던 이야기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가십거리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분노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 내가 힘들어하는 정도가 일에서 백이라고 했을 때 지금 내 힘듦의 정도가 만약 백이라면 여러분, 이 백만큼의 힘듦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몇이 있을까요? 표면적인 관계들에 몸과 마음이 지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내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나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이가 아니요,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을 모두 헤아리시고 완전하게 그리고 온전하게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나의 연약함을 잘 숨기는 것이 처세술일 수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 민낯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바닥을 보일수록 점점 외로워지고 고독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그 외로움과 고독의 자리에, 바닥을 다 보인 그 자리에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돕는 이로 계십니다. 나 스스로 해결할 수도 치유할 수도 없는 나의 모든 연약한 부분과 깨어진 부분을 성령 하나님은 도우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약한 데서 온전해짐으로 그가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저희 집의 막내딸이 다섯 살이 되니까요, 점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분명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고집을 피우기도 합니다. 어, 저희 집의 막내딸이 아빠의 힘을 경험하는 것은 언제일까요? 나를 도와주는 아빠가 있다, 그 아빠의 존재를 느끼는 것은 언제일까요? 같은 공간에 있어도 바로 뒤에서 자기를 바라보는 아빠가 서 있어도 자기 손으로 해보겠다고 물건을 꽉 쥐고 있을 때는 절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딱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아빠, 제가 못하겠어요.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몸과 마음이 상하고 힘들고 지쳐 계신 시니어 성도님들이 참 많이 생각났습니다. 공과에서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것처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우리의 남은 삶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지만 주님, 제가 이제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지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이 저에게 전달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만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힘을 드리고 싶고 손을 잡아드리고 싶고 제가 할 수만 있다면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한계를 느낄 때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지 않니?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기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 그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구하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계신 자리에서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구하오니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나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시니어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담아서 이 시간 함께 성령이여 임하소서 찬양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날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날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를 찬양합니다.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소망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소망이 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너무나 쉽게 몸과 마음이 상하고 지치고 힘들어 주저앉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묵상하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도 나에게 주어진 남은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내 육신이 너무나 지쳐 있습니다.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온 우리 귀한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옵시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강력하게 부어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사랑으로 주의 은혜로 다시 한번 힘을 내어 일어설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기뻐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어지는 다락방 예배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어서 우리의 모임 가운데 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며 기쁨이 충만한 은혜가 충만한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시는 역사가 몸과 마음이 상하고 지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어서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큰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과 우리의 모든 삶과 자녀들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어지는 다락방 예배 가운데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